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토익 리딩 무료 동영상 강의를 담당하는 해커스학원 이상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열아홉 번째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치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전치사도 양이 많아서 두 번에 걸쳐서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치사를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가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수식어구로 쓰이는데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수식어구로 사용이 되는데 그냥 수식어구로 부사처럼 사용이 되는 경우 말고 의미 있게 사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시험에 나와요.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비동사 다음에 on leave라는 전치사구가 왔죠. 이 전치사구의 역할은 주어의 상태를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어로 사용이 된 거예요. He's on leave 하면 그는 지금 뭐 하는 중? 휴가 중입니다. On leave가 그 사람의 상태를 꾸며주고 있어요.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형용사처럼 보어 역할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I met him at the park. 나는 그를 만났습니다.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고 목적어 다 나왔죠. 이렇게 완벽한 문장에 들어가서 의미 보충을 해주는 부사처럼 사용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출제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전치사구가 보어로 사용이 될 때는요. 여기 예문을 보세요. He is on leave. 그는 뭐 하는 중? 휴가 중이죠. On leave가 주어의 상태를 꾸며주고 있어요. 이미 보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완벽한 문장이란 말이에요. 완벽한 문장에는 부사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 currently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첫 번째 중요한 출제 포인트 지금 설명해 드렸어요. 숙어 전치사들은 비동사 다음에서 보어로 사용이 된다. 숙어 전치사가 보어로 사용이 될 때는, 그럴 때는 보어가 되는 형용사를 다시 집어넣으면 안 되고 완벽한 문장이니까 누굴 써야 된다? 부사를 써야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이런 거 물어보고 싶으실 거예요. 전치사구가 비동사 다음에 오면 다 보어입니까? 아닙니다. 그럼 보어인지 아닌지 어떻게 합니까? 해석해 보셔야 돼요. 아, 너무 어려워요. 좀 줄여주세요. 네, 줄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전치사구가 보어로 쓰이는 것들 중에 시험에 잘 나오는 전치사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under, 그 다음에 out of, 그 다음에 among, 이런 단어들, 뭐뭐 중에, 뭐뭐를 벗어난, under 이런 단어들이 명사를 뒤에 취하고 비동사 다음에 오면 보통 보어로 사용이 되니까 이런 단어들이 오면 해석을 해서 주어를 설명해 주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주어의 의미를 충분히 보충을 해주고 있으면 완벽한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치사의 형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는 형태가 너무너무 다양해요. 이렇게 at, on, in처럼 단어 하나로 이루어진 것도 있고요. 두 번째 여기 such as 단어 두 개로 이루어진 것도 있죠. such as는 예를 들면 이란 뜻이고요. With regard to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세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전치사도 있어요. 요거는 뭐뭐에 관해서, 관련해서 라고 해서 about과 똑같은 의미를 가진 전치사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형태가 특이한 전치사도 있어요. Following, 뭐뭐하고 난 후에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after와 똑같은 의미를 가진 전치사입니다. 그 다음에 notwithstanding, 오, 너무 길죠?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란 뜻으로 쓰이는 전치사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쉬운 전치사 중에 despite과 같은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형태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미처 우리가 아, 이게 전치사였어 라고 모르는 것도, 미처 파악을 하지 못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올 때마다 꼼꼼하게 품사와 그 다음에 의미를 같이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단순하게 의미만 기억하시면 안 되고요. 품사도 같이 기억을 해 두셔야지 아, 이 단어가 뒤에 어떤 구조를 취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는요, 뒤에 목적어를 필요로 합니다. 전치사의 목적어로 사용될 수 있는 거 명사, 대명사, 그리고 명사절, 명사절 접속사, 주어 동사도 뒤에 전치사 다음에 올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전치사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에요. 일단은 국가대표 전치사라고 불리우는 in, at, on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n하고 at하고 on은요, 시간 나타낼 때 쓸 수 있고요. 장소 나타낼 때 쓸 수 있고요. 관용 표현들이 각각 한 오십 개가 넘어요. 그래서 in과 at과 on을 먼저 좀 살펴볼 텐데요. 이게 시간을 나타낼 때는 서열이 좀 확실합니다. 어떻게 확실하냐? at이 제일 작은 시간의 단위고요. 요거보다 큰 게 on, 제일 큰 게 in입니다. 그래서 at, on, in 이렇게 서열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게 편합니다. 일단 시간이나 시각 앞에는 at을 사용합니다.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밤 열두 시 이렇게 시각 앞에선 at을 사용해요. At seven o'clock, at noon, 열두 시, 밤에. 그리고 at present는 지금 현재란 뜻이죠. 시각이나 그 다음에 시간 앞에서는 at을 사용하고요. 시간이 여러분들 열두 시간 모이고 이십사 시간이 되면 하루가 되겠죠. 그렇게 하루가 돼서 요일이 되면 요일 앞에는 누굴 쓴다? on을 씁니다. 시각, 시간 앞에는 at, 그리고 요일 앞에는 on을 써요. 그래서 on Friday. 그 다음에 요거 오월 십팔 일, 몇 월 며칠 앞에도 on을 씁니다. 그리고 특정한 날, 뭐 Christmas Day 이럴 때도 on을 사용을 합니다. 요일이 모이면 그 다음 뭐가 돼요? 달이 되죠. 달이 세 번 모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되죠. 계절이 네 번이 모이면 연도가 되고 연도가 백 번이 모이면 세기가 되죠. 이렇게 큰 거 있죠. 요일보다 큰 거는 다 누굴 쓴다? in을 씁니다. 달, 분기, 연도, 세기 이런 것들은 다 in을 씁니다. 그래서 in August, 팔월 달에, 그리고 봄에, 여름에 요것도 in을 쓰고요. 여러분들 분기 있죠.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그것도 보통 삼 개월씩이잖아요. 그래서 분기 앞에도 in을 씁니다. In the first quarter 하면 일 분기고요. In the second quarter 하면 이 분기가 되고 연도 앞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까 설명해 드렸죠. Century. 이렇게 백 년이라고 하죠. 백 년 앞에도 in을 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좀 특이하죠. 일반적인 아침, 점심, 저녁에는 in을 씁니다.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in the evening. 일반적인 때를 나타낼 땐 in을 쓰는데 특이하게 특정한 날의 아침, 점심, 저녁. 그래서 월요일 아침, 화요일 점심, 수요일 저녁 이럴 때는 on을 사용합니다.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대표 전치사 at과 on과 in은 시간을 나타낼 땐 서열이 확실하다. 제일 작은 시각, 시간 앞에는 at, 그리고 요일 앞에 on, 요일보다 큰 거는 다 in을 쓴다 그랬어요. 달이나 분기나 연도. 그리고 일반적인 아침, 점심, 저녁일 때는 in the morning, in the evening, in the afternoon 이렇게 쓰고요. 특정한 날의 아침, 점심, 저녁일 때는 on Monday morning, on Tuesday afternoon 이렇게 사용한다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장소를 나타내는 in과 at과 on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at, at은 지점, 장소일 때는 at을 쓰고요. 어디 어디 위에 이럴 때는 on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아주 넓은 공간일 땐 in을 사용합니다. 이런 건 이렇게 지점, 장소, 표면, 공간 이렇게 외우는 건 의미가 없고요. 구체적인 예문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집에 있어요, 직장에 있어요. 이럴 때 at을 쓰고요. 어떤 지점에 있어서 어, 버스 정류장에 있고요. 역에 있어요. 이럴 때도 at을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회의에 있어요. At the meeting, 기자회견장에 있어요. 라고 할 때도 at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합니다. 회사 설명하면서 자, 우리 해커스에서는 이라고 할 때 we at hackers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어떤 특정 기업 앞에 at을 써서 우리 회사에서는 고객 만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라고 할 때 we at 해놓고 회사명을 쓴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on은 보통 이렇게 표면 위에 쓰죠. 그래서 물병이 테이블 위에 올려 있을 때 우리가 on the table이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리고 벽에 시계가 걸려 있을 때도 on the wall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합니다. On the wall, on the table. 그런데 시험에서 on이 자주 나는 건 요거 잘 나요, 여러분들. 몇 층에 있다라고 할 때 일 층에 on the first floor, on the second floor, on the third floor, 일 층에, 이 층에, 삼 층에 이렇게 층을 나타낼 때 on을 쓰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전파라고 하나인데요. 티비에서, 라디오에서, 인터넷에서 이럴 때도 on을 씁니다. On 티비, on the radio, on the internet 이렇게 전파에 관련된 것은 on을 사용한다는 거. 그 다음에 in은 굉장히 넓은 거예요. 그래서 도시나 국가 앞에 in을 사용합니다. In New York, in Korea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in 다음에 장소를 써서 어디 어디 안에라는 뜻이 있어요. 가방 안에 뭐가 들었니? 라고 할 때 What's in your bag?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박스 안에, 가게 안에 라고 할 때 안에 라고 할 때 in을 쓰고요. 그 다음에 in은 또 어떨 때 사용하냐면 잡지에서, 신문에서, 사보에서 이럴 때 in을 사용합니다. 신문에서 너에 관련된 기사를 읽었어 라고 할 때 in the newspaper 이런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은 잡지, 신문, 사보, on은 전파에 관련된 걸 사용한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십시오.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제가 이건 추상적인 걸 좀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부러 가상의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우리는 뭔가를 시작할 때가 있고요. 뭔가를 끝날 때가 있죠. 그 다음에 아주 멋지게 삶의 정점에 꼭대기 있을 때가 있고요. 아니면 좀 힘들어서 바닥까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을 때가 있어요. Bottom. 그래서 이렇게 시작과 끝, 그 다음에 위와 아래, 꼭대기와 아래일 때 공통적으로 다 누굴 쓰느냐? at을 씁니다. 기억하기 쉽겠죠? 처음과 끝, 그 다음에 위에 아래일 때 다 at을 쓴다. 그래서 at the beginning of 하면 뭐가 시작될 때고요. At the end of는 뭐가 끝날 때. At the top of 하면 어디 어디에 꼭대기에. At the top of the building 하면 빌딩 맨 위에고요. At the top of the page 하면 페이지 상단에란 의미가 됩니다. At the bottom of 하면 어디 어디 하단에 밑에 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일 때는 at을 안 써요. 중간일 땐 누굴 사용하느냐? In the middle of라고 해서 in을 사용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각각 in과 at과 on이 들어가는 숙어 표현을 볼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in advance, 미리 사전에 란 뜻이고요. 다른 표현으로 바꾸면 ahead of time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난 시간에 부사하면서 배웠었죠. 이렇게 전치사구 수식해주는 대표적인 부사 누가 있다고 했어요? Well 있었죠. 그래서 well in advance 하면 훨씬 미리, 훨씬 사전에 라는 의미가 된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십시오. 그 다음에 서면으로라고 할 때 in writing. 그 다음에 in demand 하면 수요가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 앞에 만약에 in great demand 하면 수요가 엄청나게 많다는 뜻이죠. 이거는 그래서 바꿔 얘기하면 굉장히 popular하다는 의미로 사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in demand는 아니고요. In great demand 하면 수요가 굉장히 많은 거니까 굉장히 popular하다는 의미로도 독해 쪽에서 paraphrasing이 돼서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꼼꼼하고 상세하게라고 할 때 in detail, 그 다음에 대량으로라고 할 때 in bulk나 in quantity, 엄청나게 많이라고 할 때 이 표현을 사용, 사용하고요. In particular 하면 특별히, 특히 뭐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줄을 서서라고 할 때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in a timely manner, 이럴 때의 매너는 여러분들 방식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timely manner 하면 시적절하게, manner 대신에 우리는 fashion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In a timely manner, in a timely fashion. 그 다음에 in the foreseeable future 하면 가까운 미래. 전치사구가 입에 붙으려면 자꾸 읽어보는 수밖에 없어요. 여러 번 읽어서 자연스럽게 흐름을 보셔야 되고요. 독해 같은 것들을 하면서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읽어보시고 표시를 해놓으시고 해서 익숙하게 해야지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